최근 스쿨존에서 일어나는 교통사고 빈도나 그 강도가 나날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2020년 7월 30일부터 8월 14일까지 행안부에서 진행한 점검 결과에 따르면 어린이 10명 중 7명이 횡단 중 사고를 당했고 가해 운전자 10명 중 5명이 보행자 보호 의무를 위반하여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안전표지 미설치, 과속 및 불법 주정차, 보행공간 단절 등이 주요 문제점으로 나타났고 교통안전시설 보강 등 총 337건의 시설 개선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적극적 해결 방안인 압전 하베스팅 기술에 대해 먼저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harvesting. 말 그대로 에너지를 모으는 것입니다. 압력, 진동, 열, 바람과 같은 자연적인 에너지를 전기로 변환하여 미활용 에너지를 다시 활용하는 것이죠. 압전 harvesting은 사람이 땅을 밟았을 때에 압력이나 진동에서 전기 에너지가 생성되는데요. 이러한 전기로 빛을 밝히거나 소리를 나게 할 수 있습니다. 걸을 때마다 소리 나는 아기 신발, 밟으면 빛과 소리가 나는 피아노 계단이 이 기술이 적용된 것이랍니다. 그렇다면 횡단보도에는 어떻게 적용될지 알아볼까요?
을 적용을 하면은 이제 사람들이 밟았을 때 이 사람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그리고 이 사람이 어디에서 걸어와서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를 압전 센서를 통해서 이제 위치 확인할 수가 있고 방향성을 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토대로 횡단보도 신호를 나아가서는 자동으로 보행자가 왔을 때 보행자 우선으로 보행 신호를 열어줄 수도 있고, 이제 차량과 교차로 내에 그런 신호들을 관찰을 할 수가 있죠. 실시간으로 인공지능이 계속 학습을 하고 현장에 대해서 계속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이 말 그대로 사각지대에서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 바닥에 발광 신호를 준다든지 음향 신호를 같이 전달을 해서 오른쪽에 우리가 우회전을 하는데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에 어린아이가 있다, 실제로 움직이고 있는 사람이 있다를 운전자들이 알 수 있게끔 이제 시그널을 주는 거죠. 그래서 사고 방지를 이제 할 수 있는 이 횡단보도, 이 기술이 적용된 횡단보도에서는 무조건 사고가 사람들이 일단 정지해야 된다, 또 사고가 이제 없는 곳이다 라고 생각하게끔 만드는 내용입니다.
더 자세한 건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해요. 보시는 것과 같이 자동차 신호가 빨간불일 때는 운전자 입장에서 빨간색 표시등이 켜지고 횡단보도를 건널 수 있는 보행자에게는 파란색 화살표의 표시등이 켜져요. 볼라드의 형태가 삼각형이기 때문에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 각자에게 적합한 표시등을 볼 수 있답니다. 그런데 신호가 잘 지켜진다면 모두 걱정이 없겠지만 도로 위에서는 종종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곤 합니다. 도로 위에서 일어나는 몇 가지 돌발 상황을 보러 갈까요? 첫 번째로 보여지는 상황은 초록불로 바뀌어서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하는데 빨간불 신호를 받은 자동차가 신호를 위반하는 상황이에요. 지금 깜빡이는 노란불이 보이시나요? 그 노란불은 돌발 상황에 주의하라고 알려주는 경고등이랍니다. 바닥면뿐만 아니라 볼라드에도 노란색 경고등을 띄워 운전자에게도 돌발 상황을 알려준답니다. 상황이 종료되면 다시 정상적으로 지나가도 된다는 표시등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두 번째로 보여지는 상황은 빨간불일 때 무단횡단을 하려고 하는 상황이에요. 빨간불인데 무단횡단을 하려고 달려오는 사람이 보이시나요? 보행자가 무단횡단을 하기 전에는 파란색 표시등이었다가 무단횡단을 할 때 노란색으로 바뀌어요. 전 상황과 마찬가지로 출발해도 된다는 파란색 표시등이 바로 주의하라는 노란색 경고등으로 바뀐답니다. 상황이 종료되면 다시 정상적으로 지나가도 된다는 표시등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저와 함께 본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게 모두 신호를 잘 지켜보아요. 압전에너지 하베스팅은 탄소중립 의제인데요. 탄소중립이란 이산화탄소를 배출한 만큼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대책을 세워 실질적인 배출량을 0으로 만드는 것인데요. 방법으로는 나무를 심는다든지 화석연료를 대체할 수 있는 무공해 에너지인 태양열이나 풍력에너지와 같은 재생에너지 분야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 나온 횡단보도의 경우도 압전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탄소과제에 적합합니다. 탄소중립 실천을 위해 압전에너지 횡단보도와 같은 아이디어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